자, 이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문제를 옮겨놨고요. 얘는 사실 뭐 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기능이었는데, 일단 이 타입들 필요하니까 만들어 줘야겠죠? 클래스 3개 바로 만들어 줄게요. 자, 클래스 3개 만들어서 일단 타입 사용, 객체 만드는 거는 해결. 그리고 이제 method가 필요하니까 method 만들어 줄게요. 아이고. 그리고 TV 특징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맞게 넣어주고요. 출력문 이런 것들 써야 되니까 얘도 넣어줍시다. 일단 이런 과정들은 사실 큰 고민이 필요하지 않았겠죠? 첫 번째 문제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는 그 당연한 걸 그냥 코드로 전환시킬 뿐이니까. 자, 그러면 끝났죠? 첫 번째 문제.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지금까지 몇 번이고 반복을 했던 그냥 클래스 만들고 method 안에서 출력하는 거 넣어주고 그냥 그겁니다. 자, 중요한 건 두 번째 문제였는데 두 번째 문제는 제가 바로 가져오진 않을게요. 이거 아, 여기 이미 들어있구나. 그냥 가져와도 되겠네요. 아이고, 이걸로 하자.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를 가져와서 보니까 일단 상황이 좀 있고요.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이건 뭐야?
자, DVD 방에 3개의 서로 다른 TV가 있다. 그리고 영업을 하다 보니까 각 TV의 특별한 기능은 거의 사용을 안 하고 이제 기본적인 기능만 쓴다. 근데 현재 리모컨이 3개나 있다. 근데 리모컨 3개나 있는 게 굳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껴지니까 통합 리모컨을 하나 만들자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그 전자제품 매장 같은 데 가시면은 브랜드마다 나뉘기도 하고 브랜드를 통합시키는 리모컨들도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그 리모컨 하나만 있으면 뭐 ATV도 킬 수 있고 BTV도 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TV들을 골고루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통합 리모컨의 개념이 있는데, 지금 이 문제가 여기서 말하는 표준 TV 리모컨이라는 게 그거 만들자라는 거예요. 이 상황을 봤을 때 어차피 켜기 끄기만 할 거면 뭐 특별한 기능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통합 리모컨 하나 놓고 쓰면 좀 편하지 않을까? 이 개념이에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는 아까 전에 했던 문제랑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이 된 거고, 이 밑에서부터가 사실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됐었던 문제인데, 일단 타입이 쓰여 있습니다. 표준 TV라고 하는 타입 사용을 하려고 해요. 클래스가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클래스를 바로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럼 일단 이 표준 TV라는 걸 사용해서 타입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변수도 당연히 만들 수 있고요. 근데 그 만든 변수한테 A 샤오미 TV라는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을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변수가 가지고 있는 값은 누구예요? 지금 샤오미 TV 객체를 만들어서 리모컨 연결했죠. 그럼 이 변수는 리모컨 들고 있겠네요. 어떤 리모컨 들고 있는 거예요? 샤오미 TV 리모컨 들고 있겠죠? 그쵸? 응. 그러면 지금 표준 TV 타입의 변수에게 샤오미 TV 리모컨을 넣으려고 하는 이 행위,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던 상속을 통한 캐스팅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밑에도 동일한 개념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이 친구들한테 다 표준 TV를 상속받게 할 겁니다. 자, 지금 의미적으로만 봤을 때 A, B 테스트 통과돼요? 조금 애매하죠? 좀 애매하긴 한데 이거는 사실 문제가 좀 더 부합하려면 그냥 TV라는 클래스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고 의미가 막 엄청 부합하진 않지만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상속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지금은 문제의 의도를 맞게 풀려면. 자, 상속을 통해서 리모컨 연결하는 과정은 다 완료를 했어요. 근데 지금 method 없다고 뭐라 하죠? 샤오미 TV 객체한테는 분명히 이런 method가 있을 텐데 왜 여기 없다 그래요? 지금 A 표준 TV라는 이 변수가 가진 리모컨은 샤오미 TV 리모컨인가요? 아니겠죠? 얘는 타입이 표준 TV니까 무조건 표준 TV 리모컨이에요. 거기에는 이런 버튼 없으니까 그러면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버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버튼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지금 여기서 넣어줘야 되나요, 이거? 넣을 필요도 없죠. 왜 넣을 필요도 없어요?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아까 봤던 그림. 지금 현재 이제 변수 객체, 변수 객체에서 3개는 좀 무시를 하고 표준 TV 타입으로 변수 하나, 그리고 샤오미 TV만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모컨이 연결이 됐는데 이 친구는 샤오미 객체고요. 얘는 표준 TV 리모컨, 아니, 표준 TV 변수. 그럼 이 리모컨은 표준 TV 리모컨, 여기 있는 이 리모컨은 샤오미 TV 리모컨이 되겠죠? 샤오미 TV한테는 method가 3개 존재하는 상태였고요. 켜기, 끄기, 뭐 VR 켜기 이런 게 있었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다고 했을 때 표준 TV 리모컨에는 버튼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겠죠? 왜? 우리가 막 방금 전에 만들어줬던 이 켜기 끄기라고 하는 이 버튼들밖에 없을 거니까. 그죠? 여기에는 버튼 두 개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얘한테는 버튼 몇 개 있어요? 얘는 세 개 있겠죠? method가 세 개니까. 근데 이 마지막 버튼, VR 켜기라는 버튼은 여기 없기 때문에 이 변수를 통해서 리모컨을 누를 때에는 못 누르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자, 표준 TV 변수가 가지고 있는 리모컨으로 리모컨 누를 거야. 근데 어떤 버튼을 켜기 버튼 누를 거야 라고 하면 얘가 얘를 누른다는 얘기고, 전파를 타고 쭈루루룩 와가지고 이 리모컨에 들어있는 켜기 너 일로 와 하겠죠. 그럼 얘가 갖고 있는 내용은 샤오미 TV 켜기가 맞잖아요. 그게 출력되면 되는 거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자, 밑에 샤오미 TV 말고 삼성 TV 리모컨으로 바꿨어요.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죠? 삼성 TV에도 어차피 이런 버튼들은 있을 거고 표준 TV에도 있으니까 얘 누르고 들어오면 삼성 TV로 만들어진 그 객체에 들어있는 켜기가 실행이 된다. 지금 부모가 물려준 method를 overriding 했기 때문에 각각의 객체가 본인의 개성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문제는 사실 이러면 끝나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면 좋은 건데 이미 해답이 쓰여 있는 상황이라서 얘는 문제 끝났어요.
문제가 없어요. 이제 샤오미 잘 되고요. 삼성 잘 되고 LG 잘 돼요. 그리고 이거. 근데 이거는 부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얘가 왜 이런 일을 해야만 하는가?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배웠던 개념 그냥 쉽게 이해를 하는 거고, 키워드는 얘입니다. 핵심은. <clears throat> 자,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더 체크해 볼까요? 여기에는 method가, 그러니까 이 표준 TV 안에 있는 이 켜기 끄기 method는 내용을 가지면 되긴 돼요. 상관은 없어요. 내용을 가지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 근데 내용을 가져도 여기 써있는 내용이 출력될 일은 없겠죠. 지금 우리 코드 상황에서. 애초에 표준 TV로 만들어진 객체를 연결하지 않는 이상 여기에 있는 출력문이 출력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비워놓는 겁니다. 의미가 없으니까 어차피 현재 상황에서 굳이 써봤자 여기다가 막 열심히 이런 걸 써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이런 건 안 나오잖아요. 지금 뭐라고 하는 이유는 얘가 이제 허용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서 그래요. 이런 거 H. 아무리 열심히 써봤자 이게 아무리 많아봤자 안 나온다. Overriding 된 걸로 출력이 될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 얘기를 좀 해보죠. 지금 이 상황을 보면요. 코드가 얘를 만나기 직전이 여기죠. 이 위에죠. 여기까지 완료하고 그 다음 코드 얘 만나잖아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A 표준 TV라는 변수 지금 이 자리 어떤 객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그림을 하나 봅시다. 그 방금 전에 제가 그 블럭을 씌웠던 이 60번째 라인, 여기 다음에 실행되는 게 65번째니까 일단 60번째 라인까지 상황을 볼게요. 여기가 A 표준이라는 변수고요. 여기는 LG TV 객체죠. 그리고 리모컨 연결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LGTV한테 method 3개. 그 중에 지금 끄기 실행해줘. 여기 버튼 2개 있으니까 끄기 눌러줘. 오케이, 누를게. 너 일로와 한 거죠. 여기까지예요. 이게 60번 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65번째 라인, 이 코드 한 줄이 의미하는 건 뭐냐? LGTV 타입으로 ALGTV라는 변수를 만들어냈어요. 이름이 이게 맞나? 어, 맞구나. ALG2 변수 만들었어요. 얘는 LGTV 타입이죠? 얘한테 뭐 주고 있어요 지금?
A 표준 TV가 가진 리모컨 주려고 하죠. A 표준 TV가 가진 리모컨은 이거죠. 그럼 이걸 이렇게 주었대요. 얘 어디 연결돼 있어요? 여기 연결돼 있죠. 그렇죠? 그럼 보세요. LG 객체를 LG 타입으로 만든 LG 변수한테 연결하는데 지금 코드에서 뭐 쓰여 있어요? 수동 형변환이 쓰여 있죠. 이거 없으면 에러거든요. 이거 왜 뭐라고 할까요? 왜 우린 여기서 수동 형변환을 해야만 할까요? 우리가 지금 근본적으로 한 일은 이거 아니에요? 결국 이거 완성시킨 거 아닌가? 근데 이 상황에서 왜 수동 형변환을 안 하면 에러가 발생을 하는가? 경고도 아니고. 우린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이유는 뭘까요?
리모컨이
음흠.
그 표준에서
여기서 받아서
그 마지막 그 method가 누를 수가 없는 리모컨.
어허.
근데 LG 그 수동으로 진행하는
자, 거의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볼게요. 우리가 받은 건 얘예요. 얘를 받았죠. 근데 우리 아까부터 얘는 LG 리모컨이라고 했나요? 아니죠. 그럼 얘는 뭐예요? 표준 TV 리모컨이죠. 우리 지금 뭐 받았다고요? 이걸 받았어요. 이거 뭐였다고요? 표준 TV 리모컨. 그럼 결국에는 이 LG라고 한 LG 타입으로 만들어진 이 변수가 받는 이 리모컨은 현재 표준 TV 리모컨이에요. 표준 TV 리모컨에 버튼 두 개밖에 없어요. 그걸 받았습니다, 우리는. 얘는 버튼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LG 타입에 들어오려면, LG 타입 변수한테 이 리모컨이 제대로 들어오려면 무조건 LG 타입 리모컨밖에 못 들어오잖아요. 그죠? LG 리모컨. 그럼 얘가 이걸 넘겨주는 이 과정에서 한 번 더 변화가 일어났겠네요. 여기가 애초에 들어왔을 때 애초에 계속 표준 TV 리모컨을 유지하고 있다면 넣는 것부터가 안 되겠죠. 지금 이게 이 상황이에요. 넣는 게 안 되는 상황. 불가능한 거죠. 타입 mismatch가 나옵니다, 실제로. 표준 TV는 LG TV가 될 수 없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수동 형변환을 통해서 야, 이거 괜찮아. 받아도 돼. LGTV 리모컨으로 네가 인식하고 받아도 문제 없어 라고 우리가 자바한테 알려줘야만 가능해요. 근데 얘가 LGTV 리모컨으로 수동 형변환을 통해서 LGTV 리모컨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여기에는 없던 버튼이 하나 생겨나야 되죠. 그쵸? 여기서 만약에 버튼이 안 생기고 그냥 통과만 됐어요. 그럼 게임 모드 전환이라는 버튼을 못 누르잖아요. 근데 수동 형변환 하면 눌러지죠. 그쵸? 이건 실제로 여기 리모컨에 있는 버튼이기 때문에 여기 존재하니까 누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바는 경고한 겁니다. 야, 이거 타입 안 맞아. 너 이거 이대로 가면은 문제 생겨. 안 돼. 위험해. 근데 우리가 야, 괜찮아. 이거 LGTV 리모컨으로 인식해도 괜찮아. 왜? 어차피 연결될 거 LGTV 객체였으니까. 우리가 보증을 쓴 겁니다. 자바한테. 괜찮아. 진행시켜. 이거 LGTV 리모컨으로 형태 변환시켜서 넣으면 아무런 문제 없어. 내가 보증 설게. 그러니까 해준 거예요. 그리고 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실제로 변환되어 들어왔으니까. 이해되실까요? 자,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얘가 가능하다. 그럼 최종적으로는 여긴 버튼이 하나 뿅 생겨난 거고 여기도 버튼 3개 있고 아무런 문제 없이 기능을 상호작용시킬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 과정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나 위화감을 느끼셔야 되는 게 그러면 우리가 이 타입, 이 수동 형변환만 해주면은 어떤 데이터 타입이든지 간에 다 변환이 가능할까? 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돼요. 아까 전에 제가 예시로 들어드렸던 건 int와 더블이었어요. 그쵸? 그럼 만약에 얘를 자동은 당연히 안 되는 거잖아요. 말도 안 돼요, 자동은. 그래서 수동을 만약에 쓴다면 가능할까요? 지금 제가 하려는 건 문자열 데이터를 정수형 타입에 넣고자 하는데 당연히 안 되니까 이거 int로 수동 형변환 때리면 가능할까에 대한 질문입니다.
얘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안 되지는 않아요. 근데 방식이 달라요. 이게 문자열을 정수로 변환하는 과정은 우리가 아까 전에 캐스팅하는 방식이 여기 앞에다 타입 써주는 거였잖아요. 소괄호 열고. 자, 이런 거가 안 됩니다. 얘는. 문자열을 int로 형변환을 할 때는 문법 자체가 달라요. 그 문법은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보지 못했던 친구가 하나 나올 건데 문자열은 int로 형변환할 때 Integer.parseInt라고 하는 애를 사용해야 돼요. 자, 근데 볼게요. 지금 여기만 딱 떼놓고 보세요. 이거 어떤 형태죠? 이건 우리가 많이 사용하던 형태인데 이거 함수 호출문 아닌가요? method 실행문? 똑같죠, 모양. 이게 만들어져 있는 함수인데 이런 건 우리가 직접 만든 게 아니에요. 이미 있는 함수인데 이게 있나 없나를 몰라도 일단 에러가 없다라는 건 있을 거고, 자, 이 친구가 이름 소괄호 열고 닫고 인자로 지금 a를 넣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method 개념 똑같은 거예요. 만들어져 있는 method라는 얘기입니다. 어디에? Integer라는 클래스에. 왜 클래스예요? 우린 이런 변수 만든 적 없는데? 그리고 변수는 대문자로 시작하지 않죠. 클래스는 대문자로 시작하죠. 그런 규칙들이 있는 이유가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걸 지켜야만 하는 거고, 그렇게 지키지 않았을 때 에러가 나지 않아도 우린 그걸 지켜야만 한다라고 했던 게 이런 이유입니다. 만약 이걸 어긴다면 사용하면서 헷갈릴 거니까. 누가? 내가. 개발자 본인이 헷갈릴 거니까. 자, 그래서 Integer라는 클래스 안에 실제로 parseInt라는 method가 존재하는데 이 parseInt라는 method는 어떤 method겠어요? Static method겠죠. 왜? 클래스한테 직접 호출하고 있으니까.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들이 다 적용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아쉽게도 얘는 출력을 하면 에러가 납니다. 코드상의 문법상의 에러가 없어요. 빨간 줄이 없죠. 근데 얘는 출력을 하면 뭐라 해요? 왜 뭐라 할까요? 일단 여기서는 number format exception이라고 발생을 했어요. Number format. 그냥 대충 느낌 보면 숫자 형식이 맞지 않는다 이런 얘기겠죠. Number format이니까. 포맷은 양식, 형식 이런 거고 넘버는 숫자니까. 자, 지금 우리 하려고 한 게 뭐예요? ASD를 숫자로 바꿔달래요. 이거는 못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문자열을 int로 형변환하는 경우가 왜 필요해? 이럴 때는 의미가 있겠죠.
이런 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진짜로 숫자로 잘 변했나를 확인해 보려면 사실 이것까지 해보면 되겠죠. 이게 숫자로 변환되지 않고 그냥 문자였다면 이어붙이기겠죠. 근데 숫자였다면 연산되겠죠. 연산됩니다. 문자열을 숫자로 형변환하는 방법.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건 어떨까요? 방금 문자열이었던 걸 논리형 데이터로 바꿨어요. true라고 바꿨습니다. 이걸 숫자로 형변환하고 싶다. 어떨 것 같아요? 지금 일단 type mismatch, boolean은 int가 될 수 없어 라고 하죠. 근데 원래 quick fix에서 형변환이 가능하면 add cast to int 이런 식으로 뜨지 않았나요? 지금 얘 뭐라 그래요? 그런 거 없죠. change밖에 없어요. 얘는 애초에 불가능해요. 할 수 있는 방식 없다란 얘기입니다. 아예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참거짓을 어떻게 숫자로 바꿀 거예요? 우리가 이론상으로는 사실 참거짓이 0과 1이니까 뭐 이런 게 가능하지 않을까 싶을 수도 있겠지만 문법상으로는 안 됩니다. 이 0과 1은 자바에서는 0과 1이 참과 거짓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지 않아요. 자바는 명백하게 논리형 데이터 타입이라는 boolean이 존재하고 이 boolean 타입으로 true랑 false가 값을 가질 수 있는 걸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0과 1 가지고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언어마다 다른 거예요. C 언어는 이런 boolean 타입이 없어요. true, false라는 게 없어요, 애초에. 그래서 0과 1 가지고 실제로 논리값을 따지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좀 더 편하게 알고 있는 상식대로 쓰고자 이 boolean 타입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써요. C 언어는. 그렇게도 사용을 해요. 근데 자바는 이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과거로 돌아갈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것만 때려주면 이 연산의 결과가 컴퓨터한테는 1로 갈 거니까. 이해되실까요? 네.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형변환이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 그 앞뒤 조건, 상황이 좀 맞아야지 된다. 그러니까 어거지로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다가 아니다, 얘는 그냥 두고 지금 어쨌든 여기는 형변환 되어 들어갔잖아요. 그 상태에서 아니야, 이거 말고 자, 이거 가능하게 하는 방법 있을까요? 이거 지금 우리가 하려는 게 뭐예요? 이미 형변환되어 들어갔으니까 얘는 뭐 갖고 있어요? LG TV 리모컨. 근데 이거를 삼성 TV 타입 변수한테 넣겠대요. 그럼 삼성 TV 변수는 삼성 TV 리모컨밖에 못 가지죠. 그럼 지금 LG가 삼성이 돼야 돼요. 가능한 일이에요? 우린 자바한테 LG는 삼성이다 라는 걸 말해준 적이 없는데. 아이고. 얘도 cast 같은 내용은 없습니다. 안 되죠. 삼성 TV가 LG TV를 상속받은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거지로 수동 형변환만 하면 다 돼, 이런 게 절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표준 TV는 LG TV한테 상속을 해주고 있었으니까, 얘네들은 그 상관관계를 만들 관계가 성립되어 있으니까 가능했던 거고, 상속에서 클래스 간의 관계 성립 중요하다 그랬죠. 관계 성립이 되어 있어서 가능한 거. 근데 그런 거 안 되어 있는 이런 친구들은 못 한다라는 거죠. 여기다가 얘를 넣어봤자 자바는 인정을 안 해줘요. 불가능한 애니까. 이해되실까요? 오케이. 우리가 이제 형변환에 관련된 것도 좀 많이 배웠어요. 자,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자, 정답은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내일 수업에서는 또 다른 개념이 나가긴 할 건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또 열심히 한번 해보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